안녕하세요. 오늘 동영상은 태어난 계절과 운명 그리고 재물복입니다. 계절의 특성상 오행의 특성, 성격부터 작용에 이르기까지 일목요연하게 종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주 전체 구조를 놓고 설명하는 것은 아니니까 그냥 재미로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은 최대한 활용하셔서 행복한 인생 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먼저 태어난 달이 인월, 묘월, 진월에 해당되는 봄 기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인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절기로 보면 입춘부터 경칩 전까지입니다. 그냥 쉽게 표현할 때는 음력 일월달, 양력으로는 이월달, 계절로 보면 봄입니다. 봄은 봄인데 아직은 추운 시기입니다. 그러면 인목이라는 기운은 봄을 열기 위해서 아주 부지런하고 근면 성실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지 않고 미래를 위해서 꿈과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이 말려도 본인 생각대로 밀고 나갑니다. 희망이 없는 거라면 시작도 잘 안 합니다. 한마디로 소신이 뚜렷하고 한 고집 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삼성의 반도체 같은 경우 오랜 세월 갈고 닦고 준비한 겁니다. 그때 당시 아무도 관심 없던 분야인데 먼 미래를 내다보고 많은 세월 노력하고 연구하고 투자해서 소신 있게 한 우물 파서 지금은 삼성의 대표적인 분야죠. 이런 정신이 인목입니다. 그러면 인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기본적인 성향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심리는 비견이라고 해서 우리는 친구, 우리는 하나, 같이 가자. 대신에 선 넘지 마라. 너는 너 할 일 잘하고 나는 내 할 일에 집중하겠다. 그러면 우리 같이 힘이 되자. 이득도 같이 나누자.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깊은 속심리는 내 활동 영역, 내가 지배하고 다스리고 관리할 영역 확보 심리가 있습니다. 이건 지배욕이 됩니다. 물론 그만큼 책임감도 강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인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의욕도 있고 영역 확보, 지배욕도 강합니다. 오행으로는 목기운입니다. 나무 기운이라는 것은 굵은 나무도 있고 넝쿨처럼 유연하게 돌아갈 줄 알고 높이 감고 올라갈 줄도 아는 나무도 있습니다.
그런 나무들 중에서 임목은 굵고 높은 나무를 상징하기도 하고 나무 뿌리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열심히 뭔가를 준비하고 한 곳으로 집중해서 높이 올라가는 나무입니다. 집중력, 추진력, 인내력이 아주 강한 겁니다. 상징하는 동물은 호랑이입니다. 호랑이는 산중의 왕입니다. 왕이니까 무게감 있고 많은 동물을 이끌어가는 파워와 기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라는 동물에 비유한 거지만 사람도 리더십 있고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화끈한 성정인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는 리더십이 좋아서 사람들을 잘 이끌어서 가는데 어느 한편으로 보면 혼자 해결하고 혼자 움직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기 주장, 자기 고집, 자존심이 엄청나게 센 분들입니다. 당사주로 보면 천권성이라는 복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천권성은 권위, 권력을 말합니다. 그만큼 관록운도 좋고 종종 횡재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파워 있는 사람이거나 파워 있고 권위 있는 어떤 조직에 몸담고 있거나 개인적으로 크던 작던 어떤 단체를 이끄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난 그렇지 않은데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기질이 있다는 겁니다. 눈높이도 높고 기질도 강하고 눈높이는 높은데 뜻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질이 성격적으로 자꾸 표출됩니다. 굉장히 날카롭고 공격적인 모습도 보이고 거기다가 부정적인 심리가 강해지면 이러면 나도 모르게 상대방을 얕잡아 보거나 깔아뭉개려는 심리도 강해집니다. 잘못하면 대인관계에서 고립될 수 있습니다. 나한테 저런 기질이 있구나. 다른 사람보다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강하구나. 그러면 어떻게 활용하면 내 인생에 도움이 되겠구나. 차라리 이런 걸 생각하고 연구하셔야 미래가 밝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천권성을 이렇게 월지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내가 살아가는 사회 환경에서 주변 사람들이 그만큼 강하고 독립적이고 진취적인 사람들이 많고 그런 능력을 요구하거나 그런 기질을 갖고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되는 겁니다. 아니면 육친적으로 봤을 때 내 부모님이 그렇고 형제 자매가 이런 모습입니다.
한번 목표를 세우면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될 때까지 하고 또 하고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다시 하니까 결국 성공할 수 있는 파워 강한 분들입니다. 의지력이나 추진력이 엄청난 겁니다. 물론 될 수 있다는 확신, 미래에 희망이 있다는 확신이 생겼을 때 얘기입니다. 아무거나 아무 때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아니다 싶으면 시작도 잘 안 합니다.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대화를 해도 일단 대화를 하면서 조율하고 조정하기보다는 내가 정해놓은 결론에 맞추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한 대화를 할 때가 많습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내 판단, 생각이 맞다는 그런 확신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땐 독단적이란 느낌이 듭니다. 거기다 호랑이가 어흥하고 한번 표효하는 것처럼 다혈질적인 모습도 보이니까 소통이 안 될 때도 많습니다. 잘못하면 사람들 사이에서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혼자 독주하지 마시고 조율해서 맞추고 주변 사람들 입장에서 같이 발맞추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재물운을 보게 되면 인목은 천간으로 올라가면 갑목이 되는데 갑목은 갑기 합토가 됩니다. 자, 이 말의 뜻은 기토라고 하는 기름진 땅을 바탕으로 해서 더 높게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거에 만족하지 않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 다시 기름진 땅으로 이동하거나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면 스케일이 큰 겁니다. 이 말 뜻은 재물운도 상당히 좋지만 씀씀이도 큽니다. 그러면 지출관리가 필요하고 노력하고 발전시키는 만큼 활동하고 움직이는 만큼 돈이 됩니다. 재물복 있는 겁니다. 사람 관계에서 조금만 더 발맞춰 나갈 수 있다면 더욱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이번엔 묘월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절기로 보게 되면 경칩부터 청명 전까지고 음력 이월, 양력 삼월에 해당됩니다. 계절로는 봄인데 봄 중에서도 중심에 해당됩니다. 오행으로는 목기운이고 상징하는 동물은 토끼입니다. 당사주로 보게 되면 천파성을 들었고 겉으로 보여지는 심리는 십성으로 보게 되면 정재적인 심리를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속심리는 겁재적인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예쁜 거 좋아하고 아기자기하고 알뜰살뜰 꼼꼼합니다. 여자 같은 경우에는 현모양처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경쟁심이 강하기 때문에 강단 있고 승부욕도 강합니다. 겉으로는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닌데 실제는 다른 사람한테 지고는 못 삽니다. 일단 묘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상당히 총명합니다. 머리 좋은 만큼 판단이 빠른데 판단이 빠르다는 건 실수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망신도 잘 당하고 파릇파릇한 봄기운답게 호기심도 많고 이곳저곳 다닐 때도 많은 것처럼 도전정신도 강합니다. 인묘진 방합으로 봐도 중심이고 해묘미 삼합으로 봐도 중심에 해당됩니다. 중심이 된다는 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로지 나를 중심으로 모여라. 내가 너희들 중심이 돼주겠다. 이런 기질이 강한 거죠. 그래서 묘월에 태어난 분들은 끈기가 있는데 묘목이 천간으로 올라가면 을목이 됩니다. 을목은 을경합이라고 해서 경금하고 합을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지혜롭게 헤쳐가고 잘 활용합니다. 활동적이고 보여지는 모습하고 다르게 끈기 있게 살아남는 강인함이 있기 때문에 앞이 막히면 돌아갈 줄도 알고 넘어갈 줄도 알고 내가 나 혼자 올라갈 힘이 없으면 높이 올라간 걸 의지해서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한 상황을 잘 활용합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사람 관계에 있어서 교제, 교류가 좋아서 인생이 익사이팅하기 때문에 해야 할 일도 많고 관여해야 될 것도 많고 인복도 있지만 이 일 저일 사람 풍파도 많이 겪게 됩니다. 말도 잘하고 밝고 명랑하지만 예민한 분들은 너무 민감하고 날카롭게 대응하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종종 일어납니다. 그리고 천파성이라는 건 파작용입니다. 깨진다는 의미인데 일반적으로 깨진다고 하면 전부 안 좋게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깨진다는 건 가령 좋은 방법이나 규칙도 고정된 상태에서 세월이 지나면 문제가 생기고 고정관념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대로 진행합니다. 그럴 때 잘못된 규칙, 고정관념을 깨트려서 지금 시대에 맞게, 지금 사람들 환경에 맞게 현실적이고 실용적으로 고쳐서 잘 진행되게 하는 것도 깨트리는 겁니다. 스케일 크면 개혁가, 혁명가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작용이 내 자신이나 사람 관계로 쓰이게 되면 뾰족한 걸로 찌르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 가슴을 팍팍 찌르거나 순간순간 심리적으로 울컥울컥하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깨지는 경우도 많고 호기심도 강하고 도전 정신도 강하니까 이 일 저 일 건드리고 벌렸다가 중도에서 포기하거나 행동이 따라주지 않거나 이런 식으로 사람 관계를 깨트려 버리게 되면 사람 풍파는 당연히 겪게 됩니다. 결국 마무리 잘해야 되고 말도 다소 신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인생에 변화 변동이 되는 거고, 이런 식의 변화 변동은 내 인생을 힘겹고 아프게 만들어 놓을 때가 많습니다. 애정운에 있어서도 만남과 헤어짐이 많은 편입니다. 애정관계도 신중하셔야 됩니다. 일단 묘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마무리 잘할 수 있게 인내와 끈기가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봄 기운에 파릇파릇한 새싹처럼 피어 올라오는 재물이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가령 풀이 자랄 때 그걸 자르면 다시 또 올라오는 것처럼 태어난 달만 봤을 때는 재물은 좋은 건데 즉흥적이고 감성적일 때가 많아서 쇼핑도 좋아하고 뭔가를 사는 것도 좋아합니다. 결국 소비성 지출을 조절하셔야 됩니다. 이번엔 진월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절기로 보게 되면 청명부터 입하 전까지고 음력 삼월, 양력으론 사월입니다. 오행으론 토기운입니다. 그런데 토는 토인데 임묘진 봄을 마무리하고 다음 계절로 넘어가는 환절기에 해당되는 토입니다. 상징하는 동물은 용이고 당사자로는 천간성이고 겉으로 보여지는 심리는 편재적인 심리가 있어서 영역 확보, 지배성, 비즈니스적인 모습, 스케일 큰 모습이고 주목받고 돋보이고 싶은 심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선 편인적인 심리가 있어서 살짝 의심도 좀 있고 생각도 많고 상상력도 좋고 겉으로는 전혀 아닌 것 같았는데 매니아적인 성향도 있습니다. 진술 충미는 사고지라고 하는데 제갈공명에 비유됩니다. 지혜롭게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계절이 변할 때 서로 부딪히지 않고 잘 교대할 수 있게 조절해주는 게 계절에 비유하면 환절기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조절해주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지략도 좋고 야망과 야심이 큰 분들이 많은데 거기다 천간성이 들었다는 건 말도 잘하고 능수능란한 지략가들이 많습니다. 능수능란하다는 말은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사업적인 수완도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진월에 태어나신 분들도 힘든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하고 해결해야 되는지 방법을 잘 찾아냅니다. 그런 머리와 지략을 가지고 있는 거죠. 반면에 너무 성급하거나 눈높이를 너무 높게 잡으면 안 됩니다.
체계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목표가 너무 높으면 실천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내 눈높이하고 현실하고 차이가 너무 나면 생각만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속심리 얘기할 때 편인 심리가 있기 때문에 너무 상상의 날개를 크게 펼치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현실 도피적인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거창했는데 실속 없는 경우도 포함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눈높이가 높으면 현실적으로 조금 약해 보이는 일, 내 양에 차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못하면 오랜 시간 준비만 하고 상상만 하다가 세월 보내는 수가 있습니다. 이상 그리고 현실이라는 갭을 조금 줄이고 실천할 수 있는 체계적인 계획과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만 하면 크게 성공할 분들입니다. 재물복은 현실적인 부분을 감안해서 너무 뜬구름 잡는 형태가 아니라면 내가 가진 지략과 언변, 위기대처 능력을 활용하면 상당히 규모 있는 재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인묘진 봄 계절에 태어나신 분들까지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사오미 여름 계절에 태어나신 분들에 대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